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의 심인석 기자입니다. 이게 뭐 좀 연예인 관련 안 좋은 뉴스를 다룰 때는 꼭 이 기사를 쓸 때도 그렇고 촬영할 때도 그렇고 바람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이게 마지막이길. 빨리 끝났음. 뭐 어떤 뭐 경찰 검찰 수사를 받거나 재판하거나 하면 그 오랜 시간이 소요되긴 하지만 그래도 사실은 뭐 어느 정도 되면 수사 끝나면 거기서 우선 방송 끄시고 그다음에 뭐 텀이 길어지는데 그게 안 되고 막 이게 빨리 진행이 안 되면 계속 방송할 일, 기사 쓸 일이 많아지거든요. 저희 채널에도 보면 댓글 중에는 이렇게 시시콜콜 할 필요가 있냐라는 댓글도 눈에 띄고 하는데 저희도 그러고 싶진 않습니다. 빨리 끝내고 싶은. 오늘은 이제 강경준 씨 피소된 사건에 대해서 또 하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재판 시작 전 내지는 합의 뭔가 끝나기 전에는 이게 마지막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계속 단독 보도를 하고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지금 사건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언론에서 기사 쓸 게 별로 없죠. 그래서 사건 진행 상황만 저희가 하나씩 좀 단독으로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연예 매체 그냥 순수 연예 매체에 비해서는 저희는 이제 제가 사회부 팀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법조 쪽에서 얻어지는 사건 진행 상황을 추가해서 하나씩 하나씩 쓰고 있을 뿐인데 그래서 최근에 좀 굉장히 진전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방송을 할까 합니다. 그러니까 강경준 씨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 의혹을 받고 있는 B 씨의 남편 A 씨가 2023년 12월 26일에 이제 5천만 원의 위자료를 하는 상간자 위자료 청구소송을 이제 강경준 씨 상대로 이제 소장을 제출했죠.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법원에서는 소장 부본이랑 소송 안내서, 답변서 요약표 같은 거를 보냈죠. 그래서 강경준 씨가 그걸 받은 날은 그 보도가 처음 나왔던 1월 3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동아닷컴 기사를 보면 강경준 씨가 이제 동아닷컴 기자에게 전화를 받았을 때만 해도 피소 사실 자체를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그 소송, 그러니까 소장을 받기 전에 이미 기자랑 통화를 한 거였고 그 당시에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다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별다른 입장을 안 밝히고 있는데 그날 이제 드디어 소장을 받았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첫 번째 합의해가지고 그냥 합의라는 게 여러 가지 있어요. 합의금 주고 하는 합의도 있지만 오해였으면 오해가 풀려가지고 합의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재판을 가는 거죠. 근데 재판 가려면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소장을 받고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해야 돼요. 그리고 소장에 대한 본인의 의견, 뭐 오해면 오해다, 아니면 뭐 인정하면 인정한다, 뭐 뭔가 답변서를 보내야 되는데 답변서를 보내지 않으면 법원에서는 아 그럼 뭐 원고 측 주장이 다 사실인가? 그걸 반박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바로 뭐 별다른 재판 안 하고 바로 선고기일 지정해가지고 다 인정했기 때문에 그냥 5천만 원 그대로 소송 결과로 나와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답변서 꼭 제출해야 된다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이제 뭐 이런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 해가지고 이렇게 포털에서 쳐보면 수없이 많은 법무법인이 그에 대한 홍보 글을 올려요. 근데 다 홍보 글의 핵심은 그거예요. 30일 이내에 답변서 꼭 보내야 된다. 이런 거를 로펌들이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실제 재판 결과에 영향을, 왜냐하면 답변서를 안 내면 정말 그대로 그냥 법원에서는 한쪽 주장만 듣고 한쪽이 그거에 대해서 아무 얘기를 안 하면 그냥 이쪽 얘기한 주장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뭐 가장 기본적인 이유도 있고, 로펌들은 뭐냐면 답변서를 30일 이내에 꼭 내야 되는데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선임해 달라 뭐 이런 뭐 광고이기도 한 건데, 그래서 중요한 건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정말, 그러니까 제가 또 물어보니 변호사를 물어보니까 아 그런다고 뭐 그 5천만 원 청구했다 5천만 원이 다 인정되지도 않고 원고 측 중에 다 받아들여지는 건 꼭 그렇지는 않대요. 근데 그렇게 될 가능성, 바로 그냥 선고기일 잡혀가지고 그냥 5천만 원을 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30일 이내에 내는 게 원칙이긴 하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소장 보낼 때 그런 답변서 관련된 그 30일 이내에 제출하라는 그런 설명도 다 같이 보내거든요. 그런데 1월 3일을 받았으니까 오늘이 1월 30일, 며칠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게 그 법조계에 물어보니까 합의를 하려고 하면 굳이 뭐 변호사도 선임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해서 합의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그런 움직임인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은 그게 뭐 법조인들은 대부분 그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민사소송에는 그렇게 많이 된다고 하니까 형사는 무조건 이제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이 가장 시급한 문제인데, 민사는 합의로도 끝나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변호사 선임 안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물어봤는데 1월 17일 날 원고 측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원고 측 이야기는 현재로서는 원고가 절대 합의할 의사가 없다. 재판을 끝까지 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러니까 그 제가 듣기로는 뭐 합의 시도가 있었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진 않고 아무런 뭐 진행 상황에서 인정 안 해줬지만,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원고 측은 그렇죠. 뭔가 오가는 게 있어도 그런 거는 뭐 비밀 유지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해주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원고의 의사는 밝힐 수 있잖아요. 원고는 합의할 의사가 없다. 오히려 우리는 추가 증거를 좀 정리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1월 26일 날 원고 측에서 서증 제출서와 서증을 제출했어요. 어려운 말에 서증이 뭘까요? 서면 증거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증거를 내면서 그 서증 제출서 뭐냐면 이건 이러이러한 증거입니다라고 설명하는 거와 증거를 법원에 제출했다는 거죠. 그럼 또 법원은 바로 그거를 또 강경준 씨 측으로 보내줘요. 왜냐면 저쪽에서 어떤 증거를 냈다 이런 걸 보내줘야지 법적 대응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재판에 보면 그런 게 나오잖아요. 뭐 이거 증거를 채택할 것이냐 말 것이냐. 증거라고 하는 건 원고와 피고가 다 인정해야지만 법정에서 그 증거로 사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1월 26일이면 이제 한 그 30일 기한이 한 5일 정도 남은 시점에서 이쪽은 답변을 안 내고 있고, 오히려 원고 측은 증거까지 제출하면서 확실하게 우리는 합의가 아니라 그 증거를 제출했다는 얘기는 확실하게 우리 이제 재판을 대비하고 있다는 의사겠죠. 역시 그래서 저희가 그 서증 제출했다라는 기사를 쓰면서 강경준 씨가 무대응으로만 일관하기는 어려워졌다라고 기사 썼었는데 역시나 1월 29일 날 드디어 강경준 씨가 처음으로 법적 대응을 시작했죠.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법원에 소송 위임장을 낸 거죠. 근데 법원에 뭐 선임계를 낸다, 소송 위임장을 낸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선임계를 낸다는 얘기는 보통 이 형사사건에서, 민사사건에서는 소송 위임장을 낸다라고 표현을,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제 변호사 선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원에다가 저 아무개 아무개 뭐 이런 변호사들이 제 이제 소송을 대리할 겁니다라고 이제 변호사를 선임했다라고 이제 법원에 알린 거죠. 아직 그 다음에도 지금 하루가 지났는데 아직 답변서를 내지 않고 있는데 지금 이제 두 가지, 변호사까지 선임해가지고 확실하게 합의를 시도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하루 이틀 내에 이제 답변서를 내가지고 재판 준비를 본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원고 측이 모르겠어요. 그때 뭐냐면 현재로서는 원고는 합의 의사가 없다라고 했는데 또 현재는 지났으니까, 현재라고 하는 건 그 시점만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합의가 논의 중일 수도 있고 내지는 뭐 재판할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앞으로 2, 3일 이내에 결정이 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합의가 되면 이게 일반인은 합의하고 끝나는 건데 이제 연예인이기 때문에 뭔가 입장을 밝혀야겠죠. 뭐 이러이러한 오해가 있었는데 오해를 풀었다라든지 뭐 입장을 밝힐 시점이 될 거야. 아마 합의를 하게 되면. 근데 합의가 되지 않고 재판으로 가게 되면 재판 결과가 이제 모든 걸 이야기해 주겠죠. 근데 지금 뭐 증거도 제출하고 있고 모르겠어 어떤 증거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 저희가 처음 취재할 때 어느 정도 좀 확인된 내용들이 있기도 했었는데 그런 부분 어떻게 될지 이제 봐야겠죠. 그리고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린 게 뭐 지금 장신영 씨가 어떻게 하고 있다라든지 또 상대 그가 어떤 사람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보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긴 하지만 뭐 그런 부분은 뭐 중요한 내용도 아니고 또 하나는 다 민감한 사생활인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언급하지 않겠다 얘기를 했었는데 아유 뭐 어느 유튜브 채널 보니까 그냥 쫙 얘기를 해가지고 막 조회수 엄청 나오고 그래서 내가 할 걸 그랬나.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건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제보를 받아서, 그러니까 제보로 받은 내용이기 때문에 다 확인된 팩트는 아니지만, 그래서 저희가 제보를 추스리고 취재하고 해가지고 대충 상대가 어떤 사람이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저희만의 자료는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가 확보한 자료가 100% 팩트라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 방송에 나온 내용은 아주 많은 부분 사실상 그 상대가 여성이라는 것 정도를 제외하고는 저희하고는 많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검증되지 않은 뭐 그런 이야기들에 괜히 혼동, 이게 막 재밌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막 그런 가짜뉴스도 나오고 그런 것 같은데, 그 제가 봤을 때는 원인은 뭐 강경준 씨가 아무 얘기를 안 하니까 모든 루머나 이런 가짜뉴스는 오히려 침묵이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침묵하면 궁금해하니까 누군가가 말을 지어내는 거예요. 이게 이래서 이렇게 된 거래. 이래서 말을 못하는 거래. 이런 루머가 가짜뉴스가 되고, 옛날에는 그냥 루머로 끝났는데 요즘에 막 유튜브 채널 같은 데서 가짜뉴스로 막 보도가 되니까 저는 뭐 좀 하루빨리 좀 상황이 어떻게 정리가 돼가지고 그 당사자들이 뭐 이야기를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는데, 그렇지 않더라도 또 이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이런저런 채널에서 나오는 그런 가짜뉴스에 제발 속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이고, 저희는 뭐 합의라건 뭐 재판 시작되건 빨리 이제 이 사안이 마무리되고 저희는 이제 그 다음에는 한동안 쉬었다가 결론만 좀 말씀드리는 방송을 하고 싶은데 어떨진 또 지켜봐야겠죠. 그나마 강경준 씨가 이제는 뭔가 대응을 시작했기 때문에 대응해서 빨리 좀 조속한 시일 내에 마무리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